투바 시, 세, 네, 에이, 에이, 토, 토, 토스, 그리고 바이, 투, 토, 토스, 그리고 바이, 투, 토, 토, 토스, 그다고하이 투, 토, 토, 토스, 그리고 바이, 토, 토, 토스, 그리고 바이, 리이이리고 바이, 토고 바이, 토이고이 토스, 그리고 바이, 토스, 다이 토스, 그주고다고주시고리 그리고 위에서 원투 쓰리 포 그래서 완성아그다시만들어고 어, 코에 바으시면코렉션에서 어. 커렉션 해주시고 123 아, 4 5또4번션 해주시고요 원 2, 3하고 푸시고 저기 앞한 3바퀴 하고 이어주세요 그리고 10 3 어, 컨리션스업그레 상태에서 다운하면은 레일리가 내려가요. 그 상태에서 앞으로 밀어주시면서 레일이 어딨을까? 데리고 와서 손을 바꿔주신 다음에 튕기해주시고, 배꼽고 와서 원, 투, 쓰리, 포, 팔, 십, 세븐, 에이. 남자도 밀어주시면 스텝프 뽑으시는 거예요.